안녕하세요, 여녕입니다. 오늘은 엑소 굿즈 소개를 또 해보도록 할 건데 어, 이번에 구매한 건 좀 이만큼 좀 많이 왔어요. 양이 많아서 빨리빨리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우선 포카가 오십오 장이 왔는데 이만큼 왔습니다. 우선 미니 포카가 여섯 장이 왔어요. 제가 아직 뒤집는데 조금 미숙해가지고 그냥 앞면만 빨리빨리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중복되는 도안들이 조금 있는 게 제가 하나를 시켜가지고 하나에 다 온 게 아니고 램봉을 포카 램봉 열세 장짜리 두 개랑 포카랑 떡메랑 판스랑 같이 있는 램봉 하나를 사가지고 그렇게 세 개를 사가지고 조금, 어, 이렇게 있어요. 뒤에까지. 이렇게 해서 포카는 오십오 장이 왔고요. 판스랑 떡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떡메는 이렇게 두 권이 왔고요. 분철해서 왔어요. 얘는 판스. 진짜 도안들 다 너무 예뻤고 얘는 도무송입니다. 저 영상 마칠게요. 안녕.